예, 안녕하세요. 타일러 윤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동탄에 나와 있어요. 어, 동탄 휴메이드 디자인인데요. 동탄에서는 나름 오래되셨고, 그 다음에 고급 시공을 하는, 어, 업체, 예, 디자인 사무실이고요. 주로 뭐 조정 욕조나 육백각 포세린 정도 해서 의뢰를 주셔서 저희랑 콜라보를 지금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매립 선반과 예, 조정 욕조 이렇게 보이시죠? 조정 욕조 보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투톤으로 예, 포인트를 나눠서 지금 시공하고 있어요. 욕조 부분은 테라조, 어, 이런 젠다이 부분은, 어, 이렇게 기본 타일, 메인 타일로 하고 있고요. 졸리컷, <clears throat> 이렇게 졸리컷을 기본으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레이아웃이라든가, 어, 그런 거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전체적인 퀄리티는 어, 이렇게 끼워 놓기를 하지 않는 경우, 이 타일을 먼저 붙이고 이 타일을 나중에 붙이는 경우에도 예, 미리수가 거의 뭐 일 밀리미터 정도, 예, 오차가 나겠죠. 일 밀리미터 정도 거의 밀착시키는, 어, 시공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시공을 해야 매직 놓기도 쉽고 실리콘을 얇게 싸도 예, 이쁘게 나옵니다.
날이고요.
전체적으로.
어, 그 전 영상이랑 좀 이어지죠. 그래서 오늘 마감 날이라 좀 소개를 드릴게요. 자, 지금 욕조, 조정 욕조에 와 있어요. 조정 욕조 욕실인데, 어, 제가 지금 시공을 마쳤어요. 그래서 이쪽 보면은 육백 한 장으로 가벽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가벽이 아니라 타일 벽이 들어가 있어요. 조적벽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쪽 안쪽으로 예, 이렇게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가 있고요. 여긴 의자, 예, 의자까지 만들어 드렸어요. 의자 만들어 드리고, 음, 요 폭은 지금 십사 점 오로 지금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일자 컷이 아니라 이렇게 가서 일자로 컷되는 게 아니라 사선 컷으로 뭐 이렇게, 어, 마무리를 했어요. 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선 컷. 그래서 여기, 여기는 넓어요. 이쪽, 이쪽은 넓게 설정한 이유가 약간 좀 빗기도 해야 되고 물건을 놓으실 수도 있는 어떤 그런 예, 역할을 좀 하게끔 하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약간 십일 점 오 정도로 폭을 좀 얇게 했어요. 이쪽은. 왜냐하면 이쪽이 십사 점 오로 하게 되면, 어, 내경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쪽은 약간, 어, 그래서 폭을 약간 좀 줄였어요. 그래서 그렇게 설정을 해드렸고요. 에, 그 다음에 이쪽은 의자, 예, 앉으시는 의자, 예, 만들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 높이는 한 이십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십삼에 여기는 삼십. 어, 성인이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음, 높이와 넓이로 설정을 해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면, 음, 매립 선반, 예, 매립 선반이 있어요. 그래서 졸리컷 다 해서, 음, 이렇게 넣고요. 그래서 물경사를 여기는 조금 더 줬어요. 어, 더 준 이유가 이 샤워기에서 물이 바로 많이 떨어질 경우 여기서 바로바로, 예, 바로바로, 어, 물이 좀 내려갈 수 있게, 빨리빨리 내려갈 수 있게끔 위치로 보면은 샤워기가 달려서 자칫하면 여기 아마 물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샤워를 할 때 이쪽에서 샤워, 어, 샤워를 막 하면 몸에서 튀는 물도 일로 많이 들어갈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경사를 조금 더 줬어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토탈 오 밀리미터 정도. 이 끝과 끝 사이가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어, 해서 경사를 줘서 물이 빨리빨리 빠져나가게끔 좀 설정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렇게 잡아드렸고, 지금, 어, 투톤인 것 같아요. 그쵸? 투톤? 예, 여기 테라조, 이쪽은, 어, 기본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나뉘어 있어요. 여기 조정욕조랑 이렇게 보시면 이쪽, 이쪽은 이제 기본 타일, 이쪽은 젠다인데요. 어, 보실까요? 좀 어지럽죠? 제가 셀프로 찍는 바람에 조금 어지러우실 거예요. 이쪽은 이렇게 기본 타일로 젠다이 이렇게 구성해 드렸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졸리컷, 예, 이렇게 졸리컷 해드렸고요. 그래서 지금 라인 매칭은 전부 다 일치하게끔 해드렸고요. 저쪽 벽에서, 예, 이쪽 벽에서 쭉 타고 와서, 예, 전부 다 안쪽 내측 벽까지 전부 다, 예, 일치가 되고 있어요. 지금 사방이 다, 예, 전부 라인 매칭을 해서 전부 이렇게 해드렸고요. 음, 또 해놓고 보니까 많이 좀 좁을, 좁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구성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게 넓, 넓지는 않고 그렇다고 좁지도 않은, 어, 기본 화장실인데, 기본 욕실인데, 어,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구조 자체가. 그래서, 어, 휴메이드 사장님과는 지금 조율을 하고 한 두 개 정도 현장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어, 계속 조정 욕조를 전문적으로 하세요. 예, 타일 욕조를, 어, 전문적으로 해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 팀이 진행을 하고 있어서, 어, 동탄 쪽, 어, 동탄 수원 용인 쪽에서, 어, 퀄리티 있는 좀 타일 욕조를 원하신다고 하시면, 예, 어, 동탄 휴메이드 디자인에 이렇게 의뢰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좀 느낌이 좀, 좀 더 다른가요? 예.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그래서 타일 욕조의 뭐 장점이라고 하면 우리 소비자분들이 흔히 많이 말씀하시는데, 음, 그 대중탕에 와 있는 느낌? 그런 느낌 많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뭐라 그럴까요? 하여튼 느낌이 다르대요. 예, 저도 모르겠어요. 저는 만들기만 했지 조정욕조 안에 들어가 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laughs> 근데 많이 느낌이 다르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기본 아크릴 욕조랑은 또 다른 고급스러움과, 어, 조금 더 뭐 이렇게 그런 대중탕, 그런 힐링하는 공간에 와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신대요. 예, 그래서 또 그만큼, 음, 예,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지출을 많이 하셨으니까, 예, 그런 어떤 느낌을 좀 받으시려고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욕조가 좋은 점은 이런 데다가 향초 켜놓고, 예, 향초도 켜놓고, 예, 이 안에서 좀 반신욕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의자가 있으니까 반신욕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뭐 향초도 켜놓고 조금 더 쉬는, 예, 좀 휴식, 나만의 휴식 공간을 요 욕조에서, 예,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욕조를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어, 방수는 아쿠아 디펜스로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접착 등급은 지금 방수 효과가 있는, 예, 방수 효과가 있는 접착제로, 예, 시공을 했어요. 어, 스페인제인데 케라젤이라고 처음 써봐요. 저는 뭐 아덱스나 마페이를 써봤었는데 지금 여기서는, 어, 스페인산 케라젤을 똑같은 등급이에요. 예. 똑같은 등급의, 예, 접착제 있고요. 어, 그렇게 써서 시공을 했습니다. 그럼 다음 욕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 집이 좀 커요. 네, 집이 좀 커서 이쪽은 지금 거실 전부 포세린으로 전부 시공했고요. 예, 이쪽으로 가면 이제 복도 끝으로 가면은 욕실로, 다음 욕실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음 욕실로 넘어갈게요. 지금 가보면 이제 욕실에 들어왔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투톤이에요. 여기 기본 타일이 있고 그레이 타일이 있고 샤워부스 쪽은 지금 테라조, 그레이 테라조고요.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파티션이 있어요. 네, 이렇게 하프 파티션. 요즘에 하프 파티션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보통 천오백에 이천사백 정도이기 때문에 천오백에 이천사백 정도의 어떤 기본 스타일의, 어, 욕실이기 때문에 파티션을 높게 천장까지 올리실 경우에는 굉장히 답답해 보이고 폐쇄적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어, 마찬가지로 웬만하면은 욕실이 넓지 않은 경우에는 하프 파티션을 추천드려요. 개방감도 있고 실용성도 있고요. 여기에 유리, 유리, 어, 파티션이 올라갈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요. 여기를 따로 선반으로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어, 그래서 요렇게, 어, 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디자인이, 예, 요렇게 안에 또 매립 선반까지, 예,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유가는, 어, 트렌치 유가, 어, 사용했어요. 트렌치 유가 사용하셔서 물 빠짐이 한 군데로 이렇게 쭉 일자로 빠지게끔 했고, 어, 그 다음에 이쪽 샤워 공간과 건식 공간의 단차, 타일 한 장 정도의 단차. 근데 이런 거를 많이 못 보셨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코너 비드를 따로 쓰지 않고, 예, 이렇게 타일로만 그냥 이 팩토리 컷이라고 해서 공장에서 나온 그대로의 온장 한 장을 그냥 끝으로 마감하는 이런 방식을, 어, 간혹가다 저희가 하고 있어요. 근데 왜냐하면 코너 비드가 들어가면 음, 코너 비드가 들어갈 때 장시간, 어, 처음에 우리가 뭐 새 집에는 괜찮은데 나중에 되면 내구성도 떨어지고 코너 비드도, 어, 이물질이 많이 낄 수도 있고요. 어, 그 내구성도 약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어, 코너 비드를, 어, 그렇게 사용하지 않는, 어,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이런 시공 처음 봤다 하시는데, 예, 이렇게 시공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를, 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부들부들해요. 뭐 상처가 나지는 않아요. 예. 뭐 이렇게 커팅면이 아니라서, 예, 발이 닿거나 뭐 이렇게 해도 전혀 뭐 상처가 나지 않아서 이렇게 깔끔하게 그 다음에 마감됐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은 안에가, 어, 바깥과 같은 톤으로 지금 회색 톤이거든요. 그래서 이질감 없이, 이게 투톤이었으면 굉장히 이질감이 많을 거예요. 뭐 여기가 회색이고 안에가 하얀색이면 굉장히 보기 싫겠죠. 근데 full body 스타일이라 지금 겉에도 테라조, 안에도 회색 빛깔이 돌기 때문에 그렇게 이질감이 크게 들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여기는 회색 매지로 들어갈 것 같아요. 회색 매지로 들어가면, 어, 일체감 있고 이질감 없이 깔끔하게 마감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다가, 어, 생뚱맞게 뭐 코너 스텐, 반짝반짝이는 스텐 코너 비드나 뭐 이런 걸 넣으면, 예, 오히려 장시간 흘렀을 때, 몇 달 몇 년이 흘렀을 때 오히려 좀 지저분해 보이고 따로 노는 경우가, 어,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팩토리 컷을 이렇게 사용해서 여기서부터 레이아웃을 잡아서 여기서부터 나누는 거죠. 이렇게 벽 자체를 이 팩토리 컷 단차를 주기 위해서 이 파티션 부분을 중심으로 이렇게 저희가 처음에 시공 계획을 세운 겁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아까 보셨듯이 이 하프 파티션을 중심으로 젠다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뭐 졸리컷은 예, 뭐 저희 블로그나 이런 데서도 많이, 인스타나 이런 데 많이 보시죠? 예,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제가 추구하는, 예, 바이블타일에서 추구하는 시그니처, 무조건 웬만하면, 어, 젠다이를 기준으로 상하 분리, 예, 여기서 쪽이 들어가거나 이쪽에서 쪽이 들어가면 이게 보기 싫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저희의 매뉴얼, 어, 저희 고객님이 의뢰하시는 고객님들이, 어, 어떤 저희 매뉴얼을 믿고, 어, 맡겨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저희 매뉴얼을 다 알고 맡겨주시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부분, 타일의 단차가, 샤워부스 단차 생길 때는 여기서 온장 스타트를 해서 이쪽에서 온장 스타트를 해서 셋업을 잡고, 예, 이질감 없이 여기서 나눈다. 그 다음에 젠다이는 웬만하면, 예, 아래 위 쪽이 안 들어가서 깔끔한 라인으로, 예, 이렇게 아래쪽이 들어가고 좀 위에 쪽이 들어갈 수는 있는데, 어, 그런 시공의 어떤 불편함을 저희가 감수하는 거죠. 예, 그걸 감수하더라도, 어, 시선이 많이 가는 이런 메인 공간에 쪽이 들어가지 않게끔, 음, 가능한 쪽이 발생하지 않게끔 이렇게 시공하는 방법을 택하고 있어요. 어, 뭐 특이사항, 다른 특이사항은 없었던 것 같아요. 욕실에서는. 예.
다음에 현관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이제 현관에 왔고요. 현관에 이제 불이 없어서 조금 어둡긴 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현관이 꽤 넓어요. 지금 저쪽에서부터 기역자로 이렇게, 예, 졸리컷을 해서 이렇게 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다 졸리컷으로 다 돌렸어요. 이렇게, 예, 마감을 깔끔하게 했고요. 조금 있다가 폴리베니아로, 이거 폴리베니아 맞나요? 저 플라스틱 같은 거? 예, 그걸로 갖다 보양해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거실 타일하고, 어, 현관 타일하고 이 중문을 기준으로 반씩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셋업을 잡아서 반으로 나눴어요. 예, 여기가 중심이에요. 지금 이 집의 중심 셋업을 잡아서 나누고, 그 다음에 예, 이렇게 현관 타일 스타트 온장 하나 깔끔하게, 예, 한 장 크게, 예, 이렇게 구성해 드렸고요. 음, 어, 소개는 다 드린 것 같아요. 현장 소개는, 현장 설명은 다 드렸고요. 뭐 특이사항, 뭐 어려웠던 부분은 뭐 특별하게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조정욕조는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셋업부터 시작해서 이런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다 막힘없이 하는 편이고, 뭐 타일과 접착제만 충분히 있으면, 예, 크게 어려웠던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현장은, 어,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현장은 언제 또 영상이 될지 모르겠는데, 어, 다음 현장 또 기회가 되면, 어, 현장 설명과 함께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